네, 안녕하세요, 킹범선입니다. 오늘은 경채 생일이라서 제가 이렇게 케이크까지 준비를 해놨고요. 오늘은 하루 종일 경채 생일 파티 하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. 축하해 경채야. <laughs> 경채 오면 이걸로 축하해줄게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경채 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 뭔데? 아니 뭐냐고.
생일 축하해 경채야.
뭔 생일 일로 오라고!
아, 축하해.
아!
<laughs>
생일 아니야.
아이, 뭔 소리야, 너 생일이잖아. 왜 쑥스러워해? 아,
아, 뭐가 내 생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.
생일 축하한다. 아, 축하해 경채야. <laughs>
야, 진짜 생일. 아, 아, 나 진짜 생일 아니야. 형 착각한 것 같아. 아, 진짜 오늘 생일 아니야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오늘 알아서 다 생일 파티 다 준비해놨으니까 그냥 나만 믿고 따라와. 쑥스러워하지 마. 왜 그러냐?
아니, 생일이 아니라니까요.
내가 다 확실하게 챙겨준다 했잖아. 너 이따 씻고 와. 경채 일어나. 생일 파티 해야지. 경채야. 경채 일어나. 경채 일어나.
아, 씨발, 뭐해? 오, 씨발.
경채야 일어나.
아, 뭔데?
뭐해?
아,
간다.
아니라니까. 아, 생일 아니라고. 아,
아직 남았다.
아니라니까. 진짜 왜 그래?
아직 남았다 경채야.
야, 야, 씨발. 아, 씨발. 생일 아니라고.
축하해 경채야.
아, 생일 아니라고.
아, 축하해.
아, 왜 그러는데 진짜. 나 생일 10월달이야, 형.
아이, 너 쑥스러워하지 말랬잖아. 내가 또 쑥스러워하네. 경채야.
왜? 아, 뭐하는데 아니라고 생일이. 아, 빨리 선물을 내놔.
선물?
선물 내놓으라고.
아, 선물 준비돼 있지 당연히.
아, 뭐 하는 건데 이게. 아,
<laughs> 아이, 선물 준비. 따라따라.
뭔데?
아, 생일 선물 달라며. 선물 증정식 찍어야 될 거 아니야, 이씨.
진짜 선물 준다고?
아, 당연하지.
좀 이상한 거 아니야?
아, 뭘 이상한 거야. 너 왜 이렇게 사람 못 믿어?
아, 그만 좀 해라 좀 진짜.
선물 줄게. 따라따라. 내가 준비해왔지.
아니 뭔데? 아, 뭔데?
아, 받아봐. 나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간단한 거 준비해왔어.
뭔데 이게?
<laughs>
아, 뭐야 이거? 아, 진짜.
생일 축하해.
아, 진짜 아니야, 아, 진짜.
아이, 쑥스러워하지 말라니까. 너 왜 자꾸 쑥스러워해?
아, 뜨겁다, 뜨겁다.
<laughs>
아, 진짜. 아, 진짜.